네, 안녕하세요. 테트리스 남정은.
김혜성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가 화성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화성 엠파이어 실내 테니스장이죠?
엠파이어. 네. 어, 새로 생긴 곳이라서 저희가 오늘 여기서 레슨 촬영을 진행을 하고요.
네.
어, 오늘 어떤 걸?
이제 기본 스텝 중에 제일 중요한 크로스오버 스텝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네. 음.
오늘은.
저희가 이제 일단 돌아오는 스텝이 일단 기본은 사이드 스텝이긴 한데 이제 좀 공이 많이 빠졌을 때,
네, 사이드 스텝이죠. 네, 코트 커버가 제일 크게 들어갈 때가 이제 크로스오버 스텝이 꼭 필수로 들어가죠.
그쵸? 어. 그쵸. 많이 빠진 공을 치고 돌아올 때 항상 필수로 해야 되는 스텝을 좀 알려드릴까 하고 있습니다. 그죠?
네, 동호인분들 크로스오버 스텝보다 그냥 막 뛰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중요성을 좀 알려드리고자 이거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면은, 네. 그쵸. 네.
자, 그러면 네, 가보시죠.
네. 하면서 알려드릴까요, 또? 네. 가보시죠. 저희가 일단 러닝 스트로크를 한다는 가정하에 크로스오버 스텝이 어떻게 밟히는지 일단 한번 설명을 하고 가드릴게요.
네.
근데 저희가 이제 포핸드가 빠지는 공을 이만큼까지 빠졌어요.
네.
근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돌아오는 사이드 스텝 한 번만 밟으면 요만큼밖에 못 와요.
네.
근데 저희가 가는 스텝에서 자, 포핸드 치고 크로스를 한번 밟고 오면 중앙으로 요, 이만큼이 훨씬 더 빨리 돌아올 수 있는.
네. 센터, 센터가 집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쵸?
대부분 그 집으로 빨리 돌아올 수 있게끔 해주는 거죠.
그쵸. 제가 맨날 항상 집으로 빨리 돌아가세요.
네, 집에 가야죠.
네.
네.
그래서 백핸드도 똑같죠. 이렇게 가서 스윙하면 사이드 스텝은 요 정도밖에 못 올 거를 저희가 크로스 한번 밟고 사이드 오면 한 번에 와준다.
네. 네. 네.
그래서 연결 스텝으로 되면 하나, 여기서 이제 러닝 스트로크로 둘,
그럼요. 네.
셋, 네, 이거를 저희가 크로스오버 스텝이라고, 네, 하죠.
맞습니다. 이 선수들은 이렇게들 하는데 동호인분들은 그럼 대부분 어떻게들 많이 하시던가요?
네. 어, 또 아시는 분들은 밟으시는 분들도 봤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그냥 사이드 스텝을 한 번만 밟거나 아니면 갔다가 그냥 이렇게 오세요.
네. 아니면 막 그냥 뛰어오시는 분들, 예, 뛰어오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어. 근데 저희가 이거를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오면 다시 포핸드를 못 가죠.
역동작. 역동작.
역동작을 못 가기 때문에 이거를 해주셔야 다시 포핸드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내가 쳤던 방향에 등을 지고 달리시면 안 된다는 거.
예, 역동작 걸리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거를 하는 이유는 돌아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역동작을 갈 수 있게 해주는 스텝인 것 같아요.
플러스, 네, 근데 그렇게 하는 분들 중에 보면은 스플릿 스텝도 안 하세요.
음, 그쵸.
그렇기 때문에 동작에 걸리는 것 같아요. 더. 아예 등 졌는 데다가 스플릿 스텝 안 하고 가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갔다가 오는 스텝이 이게 split step이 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split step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갔다가, 그렇죠.
억지로 따로 할 필요 없이.
따로 하는 게 아니고 이 돌아온 게 split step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하나 제가 추가로 알려드리자면 예전에 김흑호 다떼 선수의 오래된 코치님이 알려주신 거예요.
네.
저 선수할 때 알려주신 건데 대부분 이렇게들 많이 알려주세요.
네. 네.
크로스오버를 하면 이렇게도 많이 알려주세요.
네.
근데 이렇게 하면은 당기는 폭이 그렇게 넓지가 않잖아요.
네.
크로스오버가 넓지가 않아서 돌아오는데 폭이 조금 짤, 작아요.
네. 음.
이 당기는 게 만약에 요 정도 당겨서 하면은 요 정도 오는데 예를 들면 저희는 특히 단식 같은 거 선수들이 많이 뛰잖아요.
네. 네. 네.
뭐 복식도 그렇지만은 사이드 많이 빠져나가잖아요. 마저 빠, 빠져나가는 거는 아예 몸을 돌려서 이게 이렇게 하면 여기서 걸리잖아요.
네. 아. 그쵸, 그쵸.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서 골반을 돌리면 이까지 틀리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진짜 저쪽 사이드에서부터 센터까지 two step이면 당겨져요.
훨씬 더 많이 보폭이 넓어지네요.
웬만하면.
어, 이 스텝은 좀 단식하시는 분들이 더 많이 활용할 것 같긴 해요.
네, 많이 쓰이기도 하고, 그리고 복식도 보면은 레벨 올라갈수록 앵글 치고 이런 분들 많잖아요.
아, 맞죠.
사이드 많이 빠지고 근데 recovery 빨리 돌아와야 돼.
네.
그럴 때 쓰이면 좀 유용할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래서 항상 쓰거든요. 되게 사이드로 많이 빠지거나 하면 사이드로 달려나가서 치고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돌아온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면 엄청 폭이 넓잖아요.
어, 훨씬, 훨씬 넓긴 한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것도 진짜 유용합니다. 이거랑은 또 달라요. 이게 폭이 크기 때문에 한 번에 당겨지거든요.
어.
이게 이것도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당겨지고 빠른 recovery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크로스로 당기면
네.
크로스로 당기고 치고 크로스오버, 치고 크로스오버, 치고 크로스오버.
자, 잔발로 가서, 자, 집까지 돌아와서 사이드, 다시 잔발. 둘. 자, 크로스 밟고 사이드, 다시 이게 split step이 된 거예요. 자, 크로스, 사이드, 이게 split step 된 거고, 다시 잔발. 자, 이거 split step 된 거고, 다섯. 자, 이거 split step 됐고. 그래서 이거를 와서 또 split step을 밟으려고 그러면 늦어요. 그래서
이미 이렇게 해서 돌아오면 이게 split step이에요. 근데 대부분 어떻게 하면 이렇게 와서 split step을 한 번 더 뛰려고 하는 경우가 있다면 그게 아니라 당겨놓고 당기면 이게 자동 split step이에요. 이게 이렇게 당겨서 split step하고 출발, 또 당겨서 split step하고 출발. 근데 그게 근데 헷갈려 하실 수 있는 부분이 당겨놓고 split step을 한 번 더 이러면 리듬이 끊기는 거잖아요. 연결 동작을 조금만 더 빨리 해볼게요. 다시
자, split 밟고 다시 잔발. 둘, split 밟고, 셋,
다시 하고 split step 하고 이게 split step 끝이에요.
넷. 어.
어. 자, 천천히 다시 갈게요. 다시 보여줄게요.
자,
느린 거 하고
이게 split step 된 거고, 다시 발. 자, split step 된 거고, 다시 발.
돌아와서 끝나고
자, split step 된 거고, 다시 발.
돌아와서 split step 하고 이렇게
자, 우리가 지금은 정해놨으니까 조금만 랜덤으로 줘보세요. 랜덤으로.
랜덤으로 여섯 개 갈게요.
네.
갑니다.
자, 갖고. 자, 이때도 똑같아요. 오고, 둘. 자, 오고, 셋, 오고,
네.
넷. 자, 오고, 다섯. 자, 오고, 여섯.
Good shot.
자, 자, 그래서 이 스텝을 하면 좋은 게, 자, 우리가, 저희가 recovery가 빠르다.
Recovery가. 그리고 쓸데없는 체력 낭비가 없다.
어,
일단 쓸데없는 발 낭비가 없죠.
어, 그쵸. 어.
왜냐면은 빨리 돌아와서 recovery 하고 돌아가기 때문에 쓸데없이 막 혼자, 예, 예, 발 엉뚱하게 쓰일 일이 없죠.
잔발이 그 후에 들어가니까. 네. 그쵸.
네.
그러고, 이거를 하면 좀 리듬감이 조금 살면서 움직여 보이실 거예요.
네.
그래서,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막 되게 부드럽고 막 그런 분들 있잖아요. 예, 그렇게 보이실 거예요.
네.
그리고 공 치는데도 훨씬 더 빨, 빠르게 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체력 낭비 덜하고.
그러면, 네, 이렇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 그러면 오늘도 테트리스!
네. 테트리스.